가게마다 정전이 됐어요. 가운데 집은 모터를 거리고. 지금 저녁 시간인데 7시인데 사람들 밥 먹고 있는데 가게마다 정전이 되었어요. 정전이 돼서 이렇게 수리하는 전기 고치는 분들이 와서 수리하고 계세요.
Phòng mà nó có phòng 10 triệu đấy.
건너편은 정전이 안 됐는데 이쪽에는 전부 다 정전이 됐어요. 깜깜해요. 잘 고쳐졌으면 좋겠다.
Cái này ở đây là
Hai thằng luôn á, chỗ này là ba bộ này. Nó đâu rồi đó giờ?
호텔은 역시 정전이 안 되었군요. 우와, 도시가 정전이 다 됐어. 정전이 돼서 이렇게 불 밝히고 가게가 어두워서 직원분도 그냥 후레쉬로 핸드폰 보고 있어요. <laughs> 문 닫고 가버렸어? 너무 웃기다. 어, 깜깜해, 깜깜해. 재밌다. 많은 경험을 하게 해주네요. 그래도 사 먹는 사람들 <laughs> 만드시는 분? <laughs> 여기까지 정전 끝.